예, 레슨 하다 보면 자꾸 어렵다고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이게 좀 어렵죠. 근데 이제 그거를 조금이라도 좀 쉽게 풀어 가려면 내가 스윙을 하는 목적이 분명해야 되는데, 보통이 그 스윙 동작을 이해가 잘 안 가는 게 보면 어렵다고 얘기하시는 분들을 보면 전부 다 볼 앞에 서서 그 다음에 어떻게 하라고 하면 그게 이제 합당치가 않은 거죠. 그러니까 자기 생각이 지금 요 앞에 볼을 보고 가서 처음 할 때부터 그래요. 여기 볼 보고 요걸 그냥 치면 될 것 같은 느낌인 거예요. 근데 이런, 이런 생각을 가지는데 자꾸 어떻게 하라 그래요. 그럼 왜 하지? 그냥 요 앞에 가서 또 똑바로 서서 치고 딱 치면 되지 라고 하잖아요. 여기서부터 게임하고는 전혀 상관없는 거예요. 게임 스윙에는 뭐 다른 게 아니고요. 내가 채를 잡았다는 목적은 어떤 마음에서부터 시작한다는 걸 자기가 깨달아야 돼요. 그냥 일상생활로 치면 내가 뭔가 하고 싶은 마음이 있어서 행동이 일어나는 거하고 그 행동을 먼저 해서 그거를 이루고자 하는 마음하고는 천지 차이예요. 그냥 간단하게 뭐 웃으면 복이 오는 거지, 복이 오면 웃는다는 없어요. 그래서 복을 먼저 찾아가면 절대 웃지를 못해요. 복은 한없이 많, 많은 게 복이 엄청 많이 있으니까. 근데 그러니까 그냥 일상생활로 치면 제일 하기 쉬운 게 차를 탄다고 했을 때, 차를 타면 타기 전에 내가 어디 가고자 하는 마음이 먼저죠. 골프에서도 마찬가지예요. 스윙이 먼저 되려면 준비, 준비 자세부터가 뭔가 마음이 편안해지려면 연습 스윙도 그렇고 내가 원하는데 타겟으로 볼이 잘 갔으면 하는 마음이 있다 없다가 제일 우선인데, 그걸 안 하고 연습하다 보면 치고 안 맞으면 또 계속 뭐가 되냐? 볼이 우선이 돼요. 그러니까 목표에 볼이 가고자 하는 마음이 우선이 아니고 항상 볼이 요걸 잘 쳐야지 하는 마음이 가요. 그러면 스윙이 안 되는 거예요. 치는 동작이 나오죠. 얘를 이렇게 맞춰 딱 서서. 그래서 여기가 하체도 굳어버리고 휘두르는 동작이 안 나오죠. 이거를 해도 연습 스윙을 해도 이렇게 그립 딱 연결해서 뭘 전제로 저기 가고 싶은 마음이 우선이죠. 그러면 얘가 저쪽으로 내가 원하는 쪽으로 향했나도 느껴지고 무게도 느껴져서 그러고 그쪽으로 이렇게 휘두르는 동작을 하게 되는 게 제일 좋은 스윙인데, 제일 좋은 스윙의 조건이 그거예요.
내가 하고 싶은 걸 먼저 하냐, 생각을 하냐 안 하냐. 그래서 멘탈상으로 흔히 좀 많이 통용되는 말이 Think first라는 말이 있어요. 생각이 항상 먼저예요. 그러니까 내가 하고자 하는 생각을 먼저 해야 된다는 말이죠. 그러면 그걸 하고 나서도 준비할 때 타겟에 볼 가는 마음이 있으면 항상 저기서부터 와서 채를 대도 요렇게, 아, 뭐, 그럼 그쪽에 정지되어 있는 공이기 때문에 이점이죠. 저쪽으로 맞았다고 느껴지면 이 자세가 맞죠. 그리고 발을 서도 그래야 그립도 좀 잘 잡히고 이렇게 저기 봐도 또 보일 수가 있거든요. 준비된 게. 근데 이렇게 해놓고도 또 이제 똑바로 이제 이렇게 해버리면 또 저기는 또 보기 싫어져요. 왜냐? 관심이 또 여기로 온 거죠. 볼로 와가지고는 볼이 일 번이 돼서는 안 돼요. 볼 앞에 가서 볼 치러 가서 볼 보고 가서 볼을 쳐야 되겠다. 그래서 잘 치면 잘 가겠지. 그게 복이 와서 웃으려는 거예요. 그게 아니고요. 행동은 더 좋은 거는 항상 저쪽에 우선을 하고, 그러고 정지되어 있는 공의 이점이 셋업을 할 시간이 있죠. 맞춰볼 시간이. 그리고 떨어질 지점에 찾고, 찾고 나서 그 다음에 저기 갈 마음이 있으니까 클럽을 자 반대로 가서 이렇게 저쪽으로 에너지가 힘이 전달될 수 있게 하는 동작이 나오는데, 이걸 먼저 안 하고 이렇게 하다가도 또 안 맞으면 아, 스윙 뭐가 잘못됐지, 이제 자기 혼자 막 이제 굴려요. 자기 혼자 이제 자기 알고 있는 거 다 고민하죠. 고민하는 순간 뭘로 오냐? 스윙 쪽으로 오든가 아니면 내 앞에 공이 먼저 와요. 볼이 먼저 왔다는 거는 저기가 없어졌다는 거죠. 절대 좋은 스코어를 못 냅니다. 이거는 꼭 명심하세요.